천재가 노력하는 사람을 절대 못 이기는 10가지 과학적 이유. 1. 천재성은 시작을 쉽게 만들지만 지속적인 노력이 완성을 만든다. 2. 노력은 재능의 부족을 채우는 것이 아니라 재능을 완성시키는 과정이다. 3. 타고난 재능은 복리로 불어나지 않지만 노력의 습관은 복리로 성장한다. 4. 천재는 경험의 부족 때문에 무너지고 노력가는 반복으로 경험을 축적한다. 5. 가장 중요한 능력은 빠르게 배우는 것이 아니라 지루함을 견디는 것이다. 6. 고통을 즐기는 능력이야말로 가장 희소한 재능이다. 7. 1만 시간의 법칙은 재능에 대한 것이 아니라 투입된 시간의 품질에 대한 것이다. 8. 천재의 가장 큰 적은 자만심이고 노력가의 가장 큰 아군은 겸손이다. 9. 당신의 재능이 아닌 실행력만이 시장에서 가치로 인정받는다. 10. 운은 천재를 시험하지만 노력은 운을 만들어낸다.